비가 옵니다. 드디어 리에가 기다리고 기다리던 비가 오고 있어요. 일로 오세요. 일로 오세요. 일로 오세요. 일로 오세요. 일로 오세요. 이거 보세요. 우와. 짜잔. 이거 봐요. 이거 신을 거야. 그렇지, 그렇지. 으짜. <laughs> 팔. 알지? 너무 큰 거 아니냐, 근데, 리에야? <laughs> 엄마? 뭐야, 그게? 팔 해줄까? 팔 해줄게. 손 어딨지요? 손 어딨어요? 손 여기 있네요. 이거 여기까지 이렇게 잠그는 건가?
준비 완료? 비 맞을 준비 완료?
됐어? 가볼까?
나갔다 오세요.
가자! 리에 갑니다. 엄마 갔다 올게. 빠빠해. 리에 오세요. <laughs> 가자. 옳지? 오세요. 너 지금 장화가 어색해서 그러는구나. 갑시다. 옳지, 오세요. 리에. <laughs> 리에. 아이고. 비 온다. 옳지? 옳지? 아이고, 잘해요? 뭐야? 장화가 이상해? 풀도 있네. 비 오는데. 우와, 뭐야? 안녕. 옳지? 응? 뭐야? <laughs> 오예, 비 온다. 히? 가자. 오예, 가자. 부부부부. 이제 좀 괜찮아? 응? 어디 가요?
오예. 리에. 리에 뽀뽀 한번 해줘요. 뽀뽀. 우와. 빵. 아이고, 잘해요. 리에 빠빠이. 잘 가. 아빠 같이 가? <laughs> 같이 가. 가자. 어디로 가려고? 리에 음료수 사러 왔는데, 아, 같이 이렇게 가? 가? 어, 알았어, 가자. 갑시다, 갑시다. 아빠도 같이 가. 리에, 이쪽으로 와. 이쪽으로 와. 비가 너무 많이 와. 아빠는 우산이 없어. 리에, 일로 오세요. <laughs> 비 오는데? 어떡해? 아빠는 여기서 비 그치면 갈까? 하하. 리엔 나갈 수 있지? 리엔 나갈 수 있는데 아빠 못 나가는데 비가 그쳐야 가요. 응?